자, 23번. 자, interaction, 상호작용이지. 그래서 그 직원들이 상호작용인데 어떤 직원이냐? 자, different cultural background. 그래서 다른 그 문화적인 배경을 가진 어떤 직원들이 있겠지. 자, 이 직원들의 어떤 상호작용이야? 그래서 누구랑 상호작용하는 거야? 자, with the host population. 그래서 호스트는 이제 주인을 얘기하는 거잖아. 그제? 그래서 원래 이제 그 주인이 되는 어떤 그런 사람들, 그 사람들과 다른 문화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는 어떤 직원들이 상호작용하는 거야. 이해돼? 자, 뭔 얘기냐? 자, 네모라는 나라가 있어. 근데 세모가 네모 나라에 일하러 왔거든? 그럼 누가 호스트야?
네.
네모가 호스트지. 그럼 얘가 지금 호스트, 너네 이렇게 되게 민감하네. 자, 얘가 지금 네모가 호스트일 거 아니야? 그럼 세모가 네모에 이제 들어와서 이제 일을 한단 말이야. 근데 얘네들끼리 이제 상호작용한다는 거지. 얘네. 그럼 상호작용하는 게 생산성을 뭐다? 증가시킬지도 모른대. 긍정이야, 부정이야? 긍정이네, 일단. 소재 긍정. 얘네. 근데 뭐 때문에? 자, due to positive externality. 자, 긍정적인 어떤 외부 효과 때문에 생산성을 증가시킬지도 모릅니다. 예를 들면 뭐와 같아? 지식이 spillover는 이렇게 넘쳐난다는 거지. 그래서 지식이 뭐다? 넘쳐나는 것처럼. 그럼 중요한 건 이제 이 원인이 아니고, 이 원인이 중요한 게 아니고 결과가 중요한 거잖아. 생산성을 뭐다? 증가시켜 줄 수 있다는 거지. 알겠어? 원래는 네모 나라에서는 지식이 뭐다? 네모밖에 없겠지? 근데 세모가 들어오니까 뭐다? 세모라는 지식도 생겼잖아. 그럼 지식이 넘쳐나지? 어? 그래서 그것으로 인해서 뭐다? 생산성이 증가한다는 얘기야. 첫 번째 문장 이해했어? 적어봐. 아, 일단은 이건데 중요한 건 내가 읽은 문장을 어떻게 요약하는지가 중요한데, 그럼 여기까지 이해가 됐잖아. 일단 소재 긍정인 거지. 긍정인데 근데 유심히 들어라 보면 뭐가 있냐면 지금 might가 있잖아. might. might는 뭐냐면 추측이거든. 추측. 문두에 있는 추측은 아닐 가능성을 내포한다 그랬잖아. 이래? 이게 추측이란 말이야. 추측이고 아닐 가능성 내포. 자, 그 말은 그 다른 문화적인 배경을 가진 어떤 직원들과 상호작용하는 게 생산성을 높여줄지도 모른다라는 거는 높여주면 그냥 높여줍니다가 되는데 높여줄지도 모른다 됐거든. 그 말은 뭐냐, 이제 부정적인 걸 지금 내포하고 있다는 얘기야. 이야기했어? 그래서 이제 그 다음 문장을 보니까 어떻게 나왔냐면 이렇게 나왔어. 이것이, 자, this는 지금 앞에 있는 문장을 받는 거지. 자, 이것이 only an advantage 이게 나왔어. 단지 이점입니다. 이렇게 나왔거든. 근데 뒤에 조건이 또 붙었지. 뭐라고 나왔냐면 up to는 뭐뭐까지 이 말이고 certain degree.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는 이점입니다 이 말이야 지금. 알겠어? 그 말에 이 범위를 벗어나면 뭐다? 이점이 안 된다는 얘기지. 이해하겠지? 자, 그래서 뭔가 지금 부정적인 걸 내포하고 있다라는 말로 지금 넘어간 거야 지금.
이해했지? 그러면은 여기까지 보시고 이제 정답이 될 수 있는 게, 아, 협상이 아니지. <laughs> 다른 배경의 어떤 사람들과 상호작용하는 게 긍정적인 측면도 있고 또 뭐다? 부정적인 측면도 있다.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게 지금 주제가 되는 거로. 알겠어? 써봐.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문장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볼게. 일단은 지금 아닐 가능성 내포라는 걸 이미 이제 두 번째 문장에 뒤집었거든. 이것은 이제 어느 정도까지만 이점입니다. 그랬으니까 아니다는 걸 내포하고 있는 거야, 지금. 그래서 일단 마지막에 보니까 일단 they가 나왔지? 자, 그들은 심지어 뭐냐면 discriminate, 차별한다는 거지. 자, 누구를? 다른 그 민족들을 뭐다? 지금 차별하는 거야, 지금. 알겠어? 부정적인 게 나왔지? 그럼 여기서 이제 stop 하시면 돼. and는 같은 맥락이니까 쭉 날려. 자, 그래서 그 다른 문화적인 어떤 배경을 가진 사람들과 상호작용하는 게 긍정적인 측면도 있지만 부정적이기도 하다 이거야. 됐지? 자, 걔를 답으로 찾으시면 돼. 일단은 지금 보시면 이제 뭐 문화적인 배경이 다르다 이런 게 좀 지금 중요한 거잖아, 지금. 맞지? 그럼 일단은 지금 키워드가 될 수 있을 만한 게 지금 culture. 그래, cultural diversity 괜찮지? 문화적인 다양성. 그 네모랑 세모 섞였다는 얘기잖아. 그 다음에 지금 문화란 말이 있나? 대충 이렇게잖아, 지금. 자, 그래서 일단 1번을 보시면은 자, 민족들 사이에서 어떤 문화의 역할들이야, 지금. 1번 아니지? 문화의 역할들을 지금 나열하는 글이 아니잖아, 지금. 자, 2번을 보시면은 자, contrastive aspect, 그러니까 contrast는 이제 대조되다 이 말이지. 그러면 대조적인 측면이야. 문화적인 다양성에 있어서 이 대조적인 측면이야. 양면성 될 수 있지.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고. 그러니까 얘가 지금 이 말을 지금 내포하고 있는 거잖아. 대조적인 측면. 정답은 2번. 자, 나머지는 일단 소재 없어, 알겠지? 자, 이거 지금 틀린 사람 몇 번에서 틀렸니? 틀린 사람? 아, 1번에 틀렸고, 또 3번. 자, 3번을 보시면, 지금 봐. 부정적인 측면은 맞거든? 부정적인 측면은 답이 될 수 있는 건데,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소재가 국가 정체성이 돼버렸잖아? 여기서 이 소재는 뭐냐면 문화의 다양성이거든? 그제? 그래서 얘는 지금 소재가 안 맞지? 자, 그 다음에 4번은 생산성의 차이에 있어서의 어떤 요소들, 이 말이고. 자, 5번은 정책인데, 소수민족들을 보호하는 정책이고, 그 다음에 차별을 방지하는 정책이야. 5번도 아니지? 그래서 항상 이제 키워드 중요한 거야. 자, 정리.